Hi.
맹국이가
Oh my god!
해달래.
왜 씨발아?
우리 같이 밥 먹을래?
와 친구 없는 새끼들. 따신들 따신들.
너보다 많아.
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따신 알아 따신?
어?
따신.
몰라 씨발.
따거.
따고가 너 따고 알아? 맞아 형님이야.
그래 이 아우.
맹국이 엠. 맹국이 엠.
내국이 M이요?
햄 햄. 햄.
입만 사망. 저, 너 들어가는 친구 없잖아.
씨발아.
누구랑 얘기할 거야?
뭐라고? 어 귀여워.
윤서가 없어졌어.
윤서 어디서 차 자고 있겠지 뭐. 저기 있잖아. <laughs> 선우가 있잖아. 인터뷰 하겠습니다. 방학 때 뭐 하셨죠?
방학 때 배드민턴 열심히 쳤습니다.
뭐라고요?
방학 때 배드민턴 열심히 쳤습니다.
하다가 왜 걸린 거야?
방학 때 뭐 하셨죠?
아, 私の恋は.
다시 봐봐, 다시 봐봐.
야, 야 존나 신기한데?
신기하다.
와, 야, 아니, 아니 이런 게 있구나. 아, 이런 게 있구나.
기가실 가는 맹국이. 기분이 어때? 기분이 어때? <laughs> 야, 김세현이 비웃었어. 기분이 어때?
나는 생명은 잉태.